이번 강좌에서는 저번 강좌에 이어서 이 목록의 항목의 개수가 많은 경우 하나의 항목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컨트롤은 콤보 상자 컨트롤이라고 하고 이 컨트롤은 목록 상자 컨트롤이라고 합니다. 이 유저폼에서 콤보 상자 컨트롤을 사용해서 연령대를 선택하고 목록 상자 컨트롤을 사용해서 선호 과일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콤보 상자 컨트롤의 속성과 이 목록 상자 컨트롤의 속성은 대부분 공통된 속성을 가집니다. 다만 이 콤보 상자 컨트롤은 텍스트 상자처럼 데이터를 직접 입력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10대를 20대로 변경해 볼까요? 20대 엔터. 그러면 다음과 같이 직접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취소 버튼 클릭해서 유저폼 닫겠습니다. 취소. Alt키와 F11키를 동시에 눌러 VB 편집창을 열겠습니다. Alt F11. 좌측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frm_ 설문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그러면 예전에 만들어 놓은 유저폼이 열립니다. 이 유저폼에서 이 컨트롤들을 삽입하고 정렬하는 방법은 이전 강좌 기본 161 유저폼 만들기 및 속성 설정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콤보 상자 컨트롤은 도구 상자에서 이 콤보 상자를 클릭하고 이곳에 삽입하면 됩니다. 이 목록 상자 컨트롤은 이 도구 상자에서 이 목록 상자를 클릭하고 이곳에 삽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유저폼에서 이 유저폼의 이름과 각 컨트롤들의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유저폼의 이름은 frm_ 설문입니다. 이 텍스트 상자의 이름은 txt_1입니다. 이 콤보 상자의 이름은 cbo_1이고 이 목록 상자의 이름은 lst_1이고 이 버튼의 이름은 cmd_1이고 이 버튼의 이름은 cmd_2입니다. 이 프레임들의 이름은 자동으로 설정되는 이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 프레임에 표시되어 있는 이 문자는 각 프레임의 캡션 속성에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잠시 VB 편집창 최소화하겠습니다. 최소화. 참고 시트로 가겠습니다. 참고 시트 클릭. 이곳에 연령대와 과일명이 입력되어 있는데요. 이 연령대가 입력되어 있는 이 영역과 과일명이 입력되어 있는 이 영역에 이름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블록을 씌우시고 상단에서 수식 탭을 클릭, 이름 정의, 이름을 연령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연령 확인.
다음에 이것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블록을 씌우시고 상단 메뉴에서 수식 탭을 클릭하고 이름 정의, 이름을 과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과일 확인. 설명 시트로 가겠습니다. 설명 시트 클릭. 이곳에 연령대가 나와 있는데요. 이 셀들의 영역도 이름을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로 다음과 같이 드래그해서 블록 씌우시고 상단 메뉴에서 수식 탭을 클릭하고 이름 정의, 연령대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연령대 확인. 지금 새 영역에 이름을 설정했는데요. 그 이름을 확인하려면 이곳 도구 상자에서 이름 관리자를 클릭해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새 영역의 이름을 설정했는데요. 한 영역의 이름은 과일, 또 한 영역의 이름은 연령, 또 한 영역의 이름은 연령대로 설정을 했습니다. 닫겠습니다. 닫기. 연습 시트로 가겠습니다. 연습 시트 클릭. 이제는 각 컨트롤들의 초기 값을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유저폼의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 왼쪽 입력 상자에 삼각형 버튼을 클릭하고 유저폼을 선택합니다. 오른쪽 입력 상자에 삼각형 버튼을 클릭하고 Initialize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이벤트 procedure가 작성됩니다. 이 사이에 이벤트를 작성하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작성하겠습니다. 이 초기값은 처음 유저폼을 동작시켰을 때 초기화를 시키지만 또 보관 버튼을 클릭해서 자료를 시트에 입력한 후에도 각 컨트롤들을 초기화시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기화시키는 procedure를 별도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이 procedure명 앞에 call 명령을 사용하면 이 procedure를 호출해서 실행하게 됩니다. My init procedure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Me는 현재 유저폼이지요. 현재 유저폼에 txt_1 성명을 입력하는 텍스트 상자입니다. 이 텍스트 상자의 값을 빈란으로 설정합니다. 다음에 with end with 문을 사용해서 현재 유저폼에 cbo_1 연령대를 선택하는 콤보 상자입니다. 이 콤보 상자의 속성을 다음과 같이 설정해 보겠습니다. RowSource는 목록입니다. 이 목록을 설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잠시 VB 편집창 최소화 시키겠습니다. 최소화. 설명 시트로 가겠습니다. 설명 시트 클릭. 이 영역을 목록으로 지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설명 시트에 A2셀에서 A7셀까지 영역, A2셀에서 A7셀까지 영역, 이와 같이 이 셀 영역의 주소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방금 전에 이 영역의 이름을 연령대로 설정을 했었는데요. 이와 같이 이 영역의 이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add item method를 사용해서 직접 코딩하는 방법입니다. Add item 10대, add item 20대 이와 같이 직접 코딩을 하면 됩니다. 네 번째는 이 콤보 상자의 리스트 속성에 배열을 사용해서 설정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설정하던 모두 똑같은 방법으로 목록을 보여주게 됩니다. 연습 시트로 가겠습니다. 연습 시트 클릭. 이곳에서는 목록을 셀 영역의 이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ColumnCount는 이 열의 개수입니다. 3으로 설정하겠습니다. ColumnWidth는 이 열들의 너비의 길이입니다. 50, 세미콜론, 80, 세미콜론, 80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즉, 이 열들의 너비를 50포인트, 80포인트, 80포인트로 설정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곳에 단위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단위를 생략하면 포인트로 설정이 됩니다. 만약에 이 열의 너비를 0으로 설정을 하면 이 해당 열을 표시해 주지 않습니다. ListIndex는 선택할 행입니다. 첫 번째 행의 행번호는 0, 두 번째 행의 행번호는 1 이렇게 됩니다. ListIndex를 0으로 설정하면 이 첫 번째 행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콤보 상자의 속성을 설정하겠습니다. 다음은 선호 과일을 선택하는 목록 상자의 속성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Me 현재 유저폼의 lst_1 선호 과일을 선택하는 목록 상자이죠. 이 목록 상자의 ColumnHeads를 true로 설정해서 열의 제목을 나타내는 부분을 표시해 줍니다. 이 콤보 상자에서는 이 header 부분을 표시해 주지만 이 목록 상자에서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ColumnHeads를 false로 설정하면 이 header 부분을 표시해 주지 않습니다. ColumnHeads를 true로 설정하면 이 header 부분을 표시해 줍니다. 이곳에서는 표시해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RowSource는 방금 지정했던 셀 영역의 이름 과일로 설정하겠습니다. ColumnCount 열의 개수는 2개, 열의 개수는 2개로 설정하겠습니다. ColumnWidth 열의 너비를 50포인트, 50포인트로 설정하겠습니다. 열의 너비를 50포인트, 50포인트로 설정하겠습니다. ListIndex를 0으로 설정해서 첫 번째 행을 선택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크로 실행 버튼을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성명 입력란은 빈칸으로 설정해 주었고 이 연령대를 표시하는 콤보 상자를 보면 이 삼각형 버튼을 클릭해 보면 열의 개수를 3개로 해 주었고 첫 번째 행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선호 과일을 선택하는 목록 상자를 보면 이 헤더 부분을 표시해 주었고 열의 개수를 2개로 또 첫 번째 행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취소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다음은 이 보관 버튼과 이 취소 버튼에 이벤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유저폼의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다음 이벤트는 cmd_1 보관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입니다. 만약에 trim 함수를 사용해서 입력된 성명의 앞뒤 공백을 제거한 후에 그 결과가 빈란이면, 즉 성명을 입력하지 않았다면 성명을 입력하는 텍스트 상자로 set focus, 포커스를 이동하고 메시지 박스를 사용해서 성명을 입력하여 주세요 라는 안내를 해줄 겁니다. exit sub, 이 이벤트를 빠져나갑니다. 만약에 이름을 입력했다면 변수 nrow에는 1000,1 셀로부터 위쪽 방향으로 자료가 입력되어 있는 마지막 셀에 행 번호에 2를 더하여 저장합니다. 1000,1 셀, 이 아래쪽에 있는데요. 이 아래쪽에서 위쪽 방향으로 자료가 입력되어 있는 마지막 셀, 이 셀입니다. 이 셀의 행번호 1인데요. 이 1에 2를 더합니다. 그러면 2가 되겠죠. 즉 자료를 입력할 행 번호가 됩니다. 이 2를 변수 nrow에 저장합니다. 다음에 nrow, 1셀, 2,1셀에는 텍스트 상자의 값 성명을 입력합니다. 이곳에 성명을 입력합니다. nrow, 2셀, 2,2셀에는 콤보 상자의 첫 번째 열의 값을 입력합니다. 즉 연령대를 입력합니다. 2,2셀, 2셀에는 연령대를 입력합니다. nrow, 3셀, 2,3셀에는 lst_1 목록 상자의 값을 입력하는데요. 목록 상자의 첫 번째 열의 값을 입력합니다. 즉 과일명을 입력합니다. 2,3셀, 2셀에는 과일명을 입력합니다. nrow, 4셀, 2,4셀에는 목록 상자의 column 1, 1번 열의 값을 입력하는데요. 첫 번째 열의 번호는 0번입니다. 여기서는 1번의 값을 입력하기 때문에 두 번째 열의 값을 입력합니다. 두 번째 열의 값은 열량이죠. 이 열량을 2,4셀에 입력합니다. 이 2,4셀에 열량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한 후에 my init procedure를 호출해서 실행합니다. 즉 컨트롤들을 초기화합니다. 만약에 계속해서 다른 사람의 자료도 입력을 한다면 이 unload me는 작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에 한 명의 자료만 입력 후 유저폼을 닫는다면 다음 명령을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벤트는 cmd_e 취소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입니다. 취소 버튼을 클릭하면 unload me에서 유저폼을 종료합니다. 그러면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성명 김일동이라고 해볼까요? 김일동 엔터. 연령대를 20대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20대 클릭. 선호 과일은 포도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포도. 보관. 그러면 다음과 같이 두 번째 행에 자료들을 입력해 주었습니다. 한 명 더 입력해 볼까요? 박일순, 연령대 30대, 선호과일 사과, 보관. 그러면 다음 행에 다음과 같이 자료들을 입력해 주었습니다. 취소 버튼 클릭해서 유저폼 닫겠습니다. 취소. 이번 강좌에서는 콤보 상자 컨트롤과 목록 상자 컨트롤 사용해서 자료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왼쪽 목록 상자에서 선택된 항목의 결과에 따라서 오른쪽 목록 상자에 목록이 변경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